뭐지? 뭐야? 오, 스팅어 플린이? 오! 오, 스팅어 플린이 강아지를 데리고 갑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Buggy Huggy님의 영상을 준비해 왔고요. 아마 내일이면은 진짜 공식 반반의 유치원 챕터 쓰리가 공개가 될 겁니다. 그 전에 fan-made 영상들이 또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 영상 빠르게 한번 시청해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저번 영상이랑 이제 이어지는 영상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번 영상에서 이제 플러피 팬츠가 코치 피글스를 치료를 해주려고 했어요. 네, 비터가 갑자기 나와가지고 주인공을 끌고 갔었죠. 그리고 이제 비터의 스테이지에 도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비터랑 보스전을 아마 치룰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보스전이 이루어질지 빠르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점프해주고, 자, 이 판자를 이용해서 여기 미로를 아마 이제 빠져나가는 걸로 이제 기억을 하는데, 드론을 세 개를 이용을 했었죠. 자, 그 다음에 이 미로를 빠져나가기 위해서 드론을 희생합니다. 자, 이 세 개의 드론을 어, 이 몬스터한테 각각 어, 한 개씩 이렇게 희생을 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으로 공략을 했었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한 마리. 자, 드론 하나 더 보내고, 자, 그 다음에 또 앞으로 가서 여기 한 마리 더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마지막 한 마리를 이렇게 드론 나머지 하나로 공략을 성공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빠져나가는 일만 남았는데, 여기서 아마 이제 비터가, 어우, 씨, 나머지 한 마리 있었구나. 하지만 여기서 비터가 등장을 하죠. 와우. 자, 비터가 주인공한테 다가옵니다. 어, 문이 열렸네. 와, 뭐야, 아니, 와, 뿌리가 계속 쫓아옵니다. 와, 위에도 있고. 오, 빨리 도망가야죠. 계속해서 보도를 따라서 비터의 뿌리가 지금 주인공을 쫓아오고 있어요. 빨리 도망가야지. 어, 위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자, 여기, 와, 아니 뭐 이렇게 길어. 와, 씨, 볼 때마다 놀라운 것 같아요. 자, 빠르게 가지, 빠르게. 그 다음에 옆으로 가지고, 어, 여기 길 막혔고. 와, 아니 위에서 쳐다보는 게 너무 무서워. 자, 여기서도 도망가고. 자, 아마 이쪽 문으로 빠져나가면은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나가면 또 다른 새로운 스테이지에 들어오게 됩니다. 와우. 여기는 어디야? 비터가 그대로 쫓아옵니다. 와, 이런 식으로 영상이 끝이 났고요. 빠르게 다음 영상 또 보도록 할게요. 바로 이어지는 Buggy Huggy님의 영상입니다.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이제 비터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뿌리가 이제 주인공을 또 쫓아오는데 비터가 다리가 없었네. 어, 와우! 뿌리를 잘라버렸습니다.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는 비터. 자, 그리고 드론이 또 배치가 되어 있고, 와, 유리창을 깨트려서 와버리네. 자, 와, 아니 뭐야, 기둥을 그냥 부셔버립니다. 힘이 엄청 세네. 자, 그리고 또 버튼 눌러주고, 비터가 아마 라이트에 약한 걸로 알거든요. 빛. 자, 아, 아니 어림도 없는데? 공략이 안 되는데? 자, 그리고 빛을 또 발사하고, 자, 이번에는 과연 먹힐 것인지. 아, 이것도 부셔지네요. 와, 아니 뭐야, 아니 어떻게, 오, 씨, 맞아버린 주인공? 자, 과연 주인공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지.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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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합니다. 나머지 하나 기둥까지 부셔버리고. 야, 이러면은 도망을 못 갔는데 이거. 자, 버튼 하나 눌러주고. 아, 여기 또 문이 있네. 자, 여기 문으로 이제 나가면서 어, 무슨 구덩이가 있어요. 오, 여기까지 쫓아와? 와, 잡혔다. 오! 와, 코치 피글스 뭐야? 와, 플러피 팬츠가 코치 피글스를 이제 수술해줬는데 아마 수술이 성공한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등장한 거 보니까 무사히 어, 수술을 완료하고 빠르게 낳자마자 주인공을 도와주는 모습으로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아, 근데 코치 피글스 이거 의리가 너무 대단한데 이거? Buggy Huggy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빠르게 다음 영상 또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영상으로는 Sail Playtime님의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저번 영상에서 오필라보드를 타고 반반에게 이제 도망치는 데에서 성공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최종 보스, 챕터 쓰리의 최종 보스 스팅어 플린이 등장을 했었죠. 여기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스팅어 플린이 등장을 하면서 반반이 계속 쫓아왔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스팅어 플린의 공격을 피해주고, 자, 이런 식으로, 오, 오, 야, 이런 식으로 스팅어 플린이 공격을 했었는데 주인공이 요리조리 잘 피했죠. 어우씨. 자, 이것도 피해주고 눈 한번 찔러주고 드론으로. 와우. 그 다음에 이제 반반이 쫓아왔는데 여기서 스팅어 플린이 실수로 반반을 데리고 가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주인공이 이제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여기가 이제 거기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 그 중앙 공간. 자, 중앙 쪽으로 나오게 된 주인공 건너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에 나무 판자가 있네요. 아, 이 나무 판자를 여기다 설치하고, 아, 이런 식으로 점프. 오, 이동 경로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동을 해가지고 어, 또 나무 판자를 또 이용해야 되나봐요. 자, 이거를 여기다 또 설치해주고. 오케이. 근데 너무 위험하게 이동을 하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또 설치해주고, 그 다음에 점프. 자, 그리고 여기로 또 점프해주고. 아마 저기 버튼 있는 곳으로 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드론을 이용해서 저 버튼을 누르면, 오케이, 이제 이동이 되죠. 어, 무슨 강아지같이 생긴 괴물이? 어, 나에게 먹을 것을 주면은 도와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강아지가 눈이 네 개가 달려있네요. 와, 뭐야. 저 강아지가 지금 있습니다. 그리고 무슨 뼈다귀를 또 먹었고, 아, 뼈다귀를 얘한테 주는 건가 봐. 자, 그리고 아, 또 뼈다귀 여기 있네. 뼈다귀를 모아서 얘한테 주는 건가 봐요. 자, 하나를 더 가, 가져다 주고, 어, 하나 더 있다. 자, 이러면은 총 네 개죠? 가져다 주고, 오케이. 이러면은, 아, 이렇게 Sail Playtime 영상이 끝났습니다. 빠르게 다음 영상 또 보도록 할게요. 자, 빠르게 이어지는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여기 이제 강아지한테 뼈다귀를 네 개를 줬고, 어, 네 개를 줘도 안 넘어가지는 거 보니까, 아, 그러네. 하나 더 남았네. 자, 뼈다귀 하나를, 자, 더 줬습니다. 이러면 되지 않았나? 자, 뼈다귀 다섯 개를 줬고, 뭐야? 어, 그냥 가지는데? 와, 이런 식으로, 오, 이렇게 와주네. 오, 강아지랑 함께, 오, 엘리베이터 승강기를 탔습니다. 뭐지? 뭐야? 오, 스팅어 플린이? 오! 오, 스팅어 플린이 강아지를 데리고 갑니다. 가, 어, 뭐야? 저? 여기 갑자기 스팅어 플린이 등장한다고?
와, 아니 뭐야. 와, 스팅어 플린이 강아지를 계속 데려가려고 하는데, 아, 강아지가 도와주는 거네. 아, 도와준다고 하니까 진짜 도와주네. 스팅어 플린 공격할 때마다 눈을 찔러주고 있어요. 자, 여기서도 와우. 아니 스피드 뭐야, 굉장하잖아. 자, 그리고 여기서 또 눌러주고 빠르게 도망가야죠. 아, 여기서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와, 아니 약간 Sail Playtime은 진짜 공식적으로 만드신 분이라 진짜로 스팅어 플린 보스전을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다는 걸 어, 알아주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제 아마 내일이면은 진짜 공식 게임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쉬면서 챕터 쓰리를 즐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아마 내일 게임을 바로 플레이하고 아마 플레이한 영상을 올리지 않을까 싶은데, 어, 또 제가 영상을 올리면은 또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과 함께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